영훈 씨, 어벤져
네? 아! 말하지 마요.
아니 <laughs>
아, 스포 금지. 극장 가서 볼 거예요.
아니 깜짝이야.
큰일 나. 어우.
영화 얘기한 거 아닌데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흥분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최근 북미 회담부터 북러 회담까지 진행됐잖아요.
네. 네.
이 한반도 평화에 전 세계 이목이 집중돼 있는 상황에서 결국은 문 대통령이 이 평화 어벤져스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 저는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laughs>
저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아이, 난 또 그런 이야기는 제가 대환영이에요.
네. <laughs> 그래요? 영훈 씨가 스포 싫어하니까 더 이상 말을 안 하겠습니다.
아, 왜요?
네.
아, 그냥 얘기해 주세요.
궁금해요?
Of course.
아, 궁금하면 여러분의 북마크 검색해 보세요. 속 시원하게 다 밝혀드립니다.
어벤져스만큼이나 궁금한 여러분의 북마크. 함께 봐요.
블라디보스토크 인근에 브레야 수력발전소라고 어마어마한 수력발전소가 있어요.
그래요. 네.
원자력 발전소 10개만큼 전기가 생산됩니다.
그렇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생산돼요.
네.
그런데 수력발전소는 물이 한 번 지나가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네.
전기는 계속 생산되는데 쓸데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거기에 인구도 별로 없고
네네.
네.
공장도 많지 않습니다.
네.
극동 지역이. 그런데 전기는 계속 생산되니까 팔고 싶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냥 전기선만 연결하면 그냥 파는 거예요. 돈 되는 거예요. 돈 되는 거.
아.
사갈 사람은 북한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네.
러시아는 입장에서는 전기 팔고 싶고 가스관, 송유관 연결하고 싶고
네. 네.
네.
철도 연결하면 완전히 남는 장사거든요.
어우.
그렇죠.
이런 얘기를 이제 푸틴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했는데 푸틴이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네.
빨리 비핵화 좀 해라. 그러면 말이야 우리도 남는 장사고 당신도 남는 장사 빨리 비핵화해라. 이런 얘기를 푸틴이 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계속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서로 윈윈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전 세계적으로 북한 여행사가 20개가 넘어간다는 이야기를 좀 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많아요?
정말입니까?
맞습니다. 자, 일단은 구글에 들어가서
네.
네.
North Korea tour 이렇게 해가지고 치면은 한 20개 나옵니다.
아, 구글에다가 <laughs> 맞춰도 나와요?
네, 주르륵 나옵니다.
일명 외국인들이 뽑은 북한의 관광지 top 10 함께 보시죠.
오.
자, 이렇게 10개를 네, 꼽아봤는데 한번 볼까요? 조국 통일 3대 헌장기념탑, 노동당 창건기념비, 개선문, 김일성 광장, 비무장지대 판문점, 만수대, 금수산 기념궁전, 조국 해방전쟁 승리기념관, 주체사상탑, 평양 지하철까지 이렇게 10개인데요. 승원 씨는 이 중에서 가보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어디 있어요?
일단 저는 뚜벅이거든요. 그래서 평양 지하철이 어떨까 궁금해요.
네. 아, 평양 지하철.
물론 10이긴 한데 저한테는 굉장히 와닿는 공간이어서 혹시 가보셨습니까?
평양 지하철은 깊이가 한 150m 되고 그다음에 또 우리는 지하철이 그냥 굉장히 실리적으로, 실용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오.
네네네.
저기는 나름대로 이게 우상한 시설 같은 걸 많이 만들어놨어요.
아.
문화 무슨 저 그림이라든가 조각 같은 걸 많이 붙여놨고 샹들리에도 붙여놓고 해서 상당히 호화롭게 만들어놨어요.
그렇구나. 네. 근데 북한 아이들은 어떻게 보낼까 좀 궁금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5월이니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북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을 한번 가보시죠.
고대 원시림의 공영이 찾아온 듯 독특한 건축미를 자랑하며 풍치수려한 대성산 기슭에 자리 잡은 자연박물관입니다.
자연박물관?
평양중앙동물원 내에 있는 자연박물관인데 우리는 보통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하잖아요.
신비한 자연세계에 대한 보다 풍부하고 다양한
맞아요.
네, 비슷한 개념 같아요.
지식을 안겨준 풍부하고 다양한 지식을 문화휴식 장소로 훌륭히 일도선 여기에 동물
네. 오,
공룡이다.
생태홀과 어린이 학생 및
안에 꽤 잘해놨는데요?
아니 근데 엄청 큰데요?
체험시설로 꾸려져 자연박물관은 지금 어린이들과 학생 소년들로 더욱 흥성이고 있습니다.
한사 선생님, 저 서산둥에 올라가 있는 새는 무슨 새입니까?
이 새는 서둥조끼 새인데 지금 서둥에 붙어있는 진딧물이나 기생충을 잡아먹기 위해 저 서둥에 올라갔습니다.
새 정체성을 그대로 이름으로 <laughs> 옮겨놓은 것 같은
네.
있습니다.
소등조끼새.
저거 무슨 동물입니까? 왜 동그란 게 있는 게 뭡니까?
뭐지?
그것이 그 동물의 새끼입니다.
동그란 거? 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코알라.
맞아요.
지금 새끼를 지금 업고 있는 저 동물이 바로 주머니 거미라고 불리는 동물입니다.
주머니곰?
아, 북한에서는 주머니곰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코알라 아니에요?
이름 그대로. 아까 왜 소등조기 새처럼 이름 그대로 부르나 봐요.
네.
네.
그 주머니 검은 대체로 새끼를 잘 돌보기 때문에 일명 애기버기 거미라고도 합니다. 이런 얘기 들어봤습니까?
뭐 들어봤습니다.
그냥 애기 본다 해서 애기 보기 곰인 거야.
<laughs> 네.
<laughs> 와, 뭐 외래어를 우리나라 말로 그냥 그대로 순화하는 게 사실 북한의 특징이기도 하죠. 가끔 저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동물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등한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부럼 없어라.
<laughs> 부러움 없어라?
이거 정말, 정말 자주 보던 문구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많은 아동용품들이 갖가지로 꽉 들어차 있어 늘 놀잇감이나 학용품들을 사는 부모들과 아이들로 흥성이는 이 백화점에도 우리 어린이들의 성장을 위해
땅크가 있네요.
아, 탱크가 아니라 땅크.
땅크. 이제 탱크의 북한식 표현인 거죠?
북한식 표현.
오늘도 평양 아동백화점으로는 수많은 어린이들과 부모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뭐 가리키네요?
그러니까 뭐 달라고 지금.
네.
무선 조종하는 완구와 율동 완구를.
안타까워하시며 우험하게 지적하시었는지 그 깊은 뜻을.
북한이라 그런지 총 아니면 탱크, 전쟁 관련된 장난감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화면 보면 그래 보이긴 하는데 만화 캐릭터 인형이나 레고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조립식 블럭 같은 거. 그런 거 상당히 다양한 장난감이 많다고 해요.